다들. 미니 씨도 그렇고 버피 씨도 감사하죠.
아, 네.
미니 씨.
너무 감사합니다. 이름도 지어주시고.
네, 키니미니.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다고 하면 많을 수도 있고 적다고 하면 적을 수도 있지만 지지하거나 또 제이가 믿고 뭔가 맡기는 사람들도 많은데 특히 팩스 안에서 그게 잘 보였어요. 그러니까 모델 선정하는 기준이라든지 그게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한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모델을 어떤 모델을 쓰느냐도 어떤 정체성의 일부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증명사진.
네, 저는 증명사진, 그러니까 portrait 작업을 상당히 좋아하고 이거는 앞으로 계속 해나갈 거예요. 저는 20대 초반에 외국에서 생활을 하고 20대 초반부터 고등학 시절에서도 그때는 정말 저 이렇게 직접 카메라를 사서 이제 portrait 촬영을 모르는 사람들 portrait 촬영을 하고 다닐 정도로 그때부터 시작해서 portrait는 너무 담백하고 너무 자연스럽고 그냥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작업은 놓칠 수 없고 너무 행복하네요.
또 모델 선정 기준도 되게 재밌었는데 보통 오늘 되게 보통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너무 이제 보통에서
네.
보통이 아닌
벗어나서 자기만의 길을 가시는 분이라, 그러니까 보통 브랜드 상품이 더 돋보이는 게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또 재미없는 거기도 하고 지루한 거기도 하고. 근데 팩스 00100에서는 모델이 더 돋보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모델이 더 돋보이게끔 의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얘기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거든요.
옷이 어쨌든 사람이 입는 거고 사람이 먼저니까. 근데 저는 이제 옷에 초점이 더 맞춰지면 그러니까 옷이 더 잘 보이거나, 아, 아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옷이랑 모델이랑 조화가 딱 떨어졌을 때 그 사람으로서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죠? 모델이 더 튀거나 옷이 더 튀지 않고 조화가 딱 잘 맞았을 때 그 사람이 궁금해지고, 네, 그렇게 되는 게 저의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목적이었던 것 같네요.
정도.
아시겠죠?
네.
네.
그러니까 벌써 이런 태도에서도 그냥 옷이 그냥 단순한 상품이 아닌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소통의 도구고 이제 그런 가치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옷은 결국 사람이 입는 거다. 그리고 입었을 때 사람이 그 사람이 더 잘 보이는?
음.
그런 것도 너무.
네, 그게 잘. 진짜 portrait 작업 너무 재밌어요. 행복하고
음.
그래서,
너무 떨려요.
그러니까 모델이 아닌 비모델을 선호하고 또 그래서 저는 선정 기준도 궁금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에이전시나 매니지먼트에 소속된 어떤 전문 모델이 아니라 비모델을 또 더 선호하신다고
맞아요.
네.
하셨잖아요.
에이전시에서 실제 모델들을 고용을 한 적도 있어요.
음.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방황도 하고, 아, 비즈니스, 브랜드를 비즈니스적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을 때는 다른 브랜드들처럼 스튜디오 빌려서 모델 고용해서 룩북도 찍어보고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건 제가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런 에이전시 모델들도 멋있는 사람들 당연히 제가 기운이 맞으면 그 모델들 돈을 줘서 쓰겠지만 보통 제가 마음에 들고 끌리는 사람들은 비모델적인 사람들이라고요.
음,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정말 자연스럽잖아요.
음,
음.
음,
모델들은 어쨌든 막 이렇게 뭔지 알죠?
그 기성 어떻게 해서 어떻게든 그것도 모델도 훈련된 분들이니까.
그래가지고 근데 비모델들은 뭐 몸이 뚱뚱하든 눈이 작든 키가 크든 작든 여자든 남자든 뭐든 너무 그냥 그 사람대로 있으면 너무 멋있어요.
음.
자연스럽게 있으면 정말 어떤 기준에 없이.
음.
음.
네, 그래서 그 기준에 딱 제가 기운을 딱 느끼는 사람한테는 딱 캐스팅을 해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음.
네.
모델은 어찌 보면 약간 훈련된 자연스러움, 이제 그거를 연기하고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훈련해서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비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뭐 룩북을 촬영할 때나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비모델을 섭외하게 되면 어설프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자연스러움으로 본인은
네.
음.
네.
음.
또 그거를 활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히려 자연스러우면 어설프게 보여요.
음,
진짜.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찌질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진짜로. 왜냐면 어설픔 거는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자연스러우면 어설프다 생각해요.
음.
근데 인위적이면 어설프지 않겠죠.
음.
네.
그게 사실 되게 저도 이제 퍼포먼스를 하는데 그냥 제 몸이 제 작업에 등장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누군가를 섭외해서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보다는. 근데 저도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어설퍼요. 뭘 해도 어떤 동작을 취해도 어설프고, 근데 처음에는 그게 되게 어설픔으로 다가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싫음, 어설퍼서 싫다. 근데 어느 순간 계속 보고 이제 제가 익숙해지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게 되니까 다른 사람 못 쓰겠더라고요, 오히려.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아시는 거죠. 자연스러움의 가치를 알고 그게 뭔지 정확히 알고 계시니까 그걸 쓸 줄 아니까, 활용할 줄 아니까 그렇게 또 비모델이라는 표현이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여러분들과 협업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서 또 저희가 5분의 게스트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또 지금 패션 브랜드를 1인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계시고 이게 어찌 보면 굉장히 일단 판매랑 직결되니까 본인의 작품이 이제 어떤 본인의 그런 소통 수단이자 그 작품인 옷이 결국 판매를 통해서 그 소통도 이루어지고 뭐 그러니까 되게 그 창작 활동이 어떤 판매로 이렇게 직결되는 형식의 그런 창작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또 이전 5분들, 4분의 게스트와는 좀 구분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고 해서 그런 작품 가격이나 뭐 이런 측정, 작품 가격을 책정하는 문제나 뭐 이런 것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네. 음,
현재는 당연히 이제 뭐 천이나 뭐 그런 거를 다 비교해서 다른 브랜드처럼 하는데 예전에는 그냥 제 마음 가는 대로 했었어요. 지금 2시 20분? 이거는 8만 원. <laughs> 이러면은 8만 원에 팔고.
2시 20분 8만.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진짜 그랬었어요.
음,
그렇게 했었는데, 네, 네, 지금은 그건 너무 틀이 없는 거고, 틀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음, 음,
지금은 잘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서 가격을 측정을 하죠.
음. 맞아. 그게 재밌잖아요. 저희도 이제 작품이 바로 돈으로 환원되거나 그랬을 때 그런 경험이 사실 저는 거의 제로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경제적인 수단, 그러니까 내 작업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뭔가 돈을 받거나 돈을 벌거나 할 수 있었던 경로는 이런 식의 어떤 프로젝트, 어떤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작업을 뭐 지속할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여건이 마련되거나 이렇게 되는데, 사실 팩스 사이트를 한번 가봐도 바로 작품의 가격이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뭔가 쉬쉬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미술 쪽이라든지 예술계보다는. 그래서 오히려 좀 그 틀이라는 거를 벗어나고 싶어하는 제이로서 괴리감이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네.
있었어요, 없었어요?
괴리감이요?
가격에서요?
가격이라기보다는 작품, 내 작품, 내 예술 작업, 예술 작품이 되게 내가 진심으로 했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 나는 브랜드로 팔아야 되니까 상업적으로 연결되는, 예술이 상업적으로 연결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슬픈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았거든요.
네. 네. 팔아야 되니까? 어,
저는 제이가.
어. 항상 슬프지만 저는 이제 뭐 돈이 껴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상업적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뭐 가격이 몇만 원이든 몇십만 원이든 몇백만 원이든 판매를 하고 구매를 한다고 해서 그냥 그거에 상업적이라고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그거에 따른 그거를 물어보면은 괴리감을 느낀 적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네.
그냥 그러니까 판매된다고 해서 무조건 상업적인 건 아니다.
네.
그냥
음,
다른 상업적인 것 많으니까 돈이 있다고 해서
음,
아닌 것 같아요. 후.
저도 사실 그런 경험이 많이 없거든요. 제가 뭔가 만든 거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프로젝트를 기획해서 누군가한테 판매를 한다거나 그래서 그러니까 직접 그거를 제가 만든 거를 판매를 하고 그에 대한 뭐 보수를 받는다라든지 금전적인 뭐 이런 적이 없어서 근데 최근에 그런 비슷한 경험을 했던 게 이제 작가들은 전시를 어떤 기관에서 하게 되면 그 보험을 들어야 돼서 그 기관에서
음,
어.
혹시나 분실이나 뭐 망실 이제 손실의 위험 때문에 작품이 이게 보험가를 그 보험 때문에 보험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작품가를 인위적으로 이제 책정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때 저 되게 고민을 했어요.
음.
이거를 얼마로 책정을 할까? 근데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아까 2시 20분 8만 원 약간 이런 <laughs> 그런 거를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되게 별 생각 없이 아 그냥 뭐 300만 원? 약간 이래가지고 <laughs> 네, 그냥 300만 원 적고 요거는 200만 원 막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런 경험을 사실 옷을 만들 때마다 매번 하고 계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뭐, 예, 그쵸. 어쨌든, 네. 가격 측정을 당연히 해야 되니까. 네.
지금은 점점 그런 것들이 또 틀과 타협하면서 이제 구체화되고 있는 거고 가격 같은 부분이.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네. 타협이라는 말은 좀, 슬픈 것 같고, 타협이 아니라, 그냥 인정, 틀 좋은 거니까. 네.
틀 역시도 그렇군요.
타협이 아니라 그냥, 응? 이런 느낌?
음.
아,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응? 이런 거. <laughs> 뭔지 알죠?
기꺼이 하겠다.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
거의 이제 마지막.
좀 기네요, 이거.
아, 그래요?
거의
쉬는 시간도 없고.
쉬는 시간 없어요.
사실 좀 편한 분위기에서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좀 너무 딱딱한 거 이것도 틀인가? 약간 우리.
아니요, 너무 편한데, 네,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것 같이 편해요.
네.
근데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쉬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다행이다. 약간 담타 뭐 약간 아 타임 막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취식 뭐 그런 게 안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된, 예,
취식도 안 되고.
아니, 이 의자 <laughs> 엉덩이 아파 죽겠어요, 지금.
실내다 보니까. 원래 그 소파를 준비해달라고 하셨어요.
주문을 했어.
그러니까 <laughs> 근데 저희가
아니, 제가 <laughs> 네네.
진짜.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게 사실 그래서 여기다 소파라고 이렇게 써놓으려고 했는데,
소파라고 써놓으라 했다고요?
네, 소파라고 써, 또 담배도 이렇게 준비를 해달라고 해서 뭔가 담배 대신 담배 모양 사탕이랑 되게 여기다가 이제 소파라고 포스트잇에 써서 아쉬운 대로 그렇게 좀 대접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죄송하네요.
네.
지금 이 불편한 의자에 계속
아니요, 너무 이 의자 저 좋아하는데 편한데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안 편해요.
계속 앉아있으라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하죠. 네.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laughs> 네, 관객분들도 사실 뭐 질문 타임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자유롭게 질문 있으시면 또 해주셔도 되고 뭐 그렇게 저희가 사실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 생각처럼 잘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언제든 원하실 때 이렇게 끼어들어서 질문도 던져주시고 관심 있으시면 네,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 질문도 또 던져볼까 하는데 이제 모델 일도 사실 하고 계시잖아요.
네, 모델 에이전시에 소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둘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하는지 이렇게 병행 하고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모델 1은 에이전시 입장 계약이 있으니까 계약이 아직 남아서 에이전시에 있는데 뭐 요즘에 어쨌든 모델이라는 그 기준과 틀이 많이 사라졌고 뭐 예전에 예. 저 키가 크든 작든 뭐든 뭐 살이 있든 없든 어쨌든 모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으니까 그런 개념으로서 모델 에이전시에 있다고 생각하면 좋은데 어쨌든 지금 모델 그런 틀이 잡힌 모델 일은 안 하고 있어요. 저는 팩스에 집중할 거고 예. 예전에는 일을 했었죠. 모델 일을.
아니, 전 그때도 말씀해 주셨지만 한국에 있는 것보다 외국으로 좀 나가고 싶은 열망이 그때 당시엔 있었거든요.
네. 네. 이거는 네, 뭐라고요?
있었잖아요.
예, 영원히 있을 것 같고 어렸을 때부터 선영이는 진짜 제가 얼마나 그게 이게 진심인지 알겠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을 싫어하거나 뭐 이렇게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안 되는 곳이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그런 기운이 계속 이렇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네. 근데 저는 뭐 어디에 있든 제 자신이 단단하고 중심이 있으면, 네.
그쵸.
그래서
또 이제 근데 또 그런 게 모델 일을 하는 게 또 해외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활동 영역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도 알고 있거든요.
뭐 모델, 저는 이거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데 개인적으로 모델 일은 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일이 안 힘든 건 없죠. 모델도 엄청 힘들고 고충이 너무나도 많지만 제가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어쨌든 자기를 알릴 수 있는 좋은 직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발판으로 뭐 음악을 하든 패션을 하든 뭐를 하든 다 이렇게 자기가 열심히 에너지가 좋게 잘 나아가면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는 건 기본이고요.
음.
네, 그렇게 하면 좋은 게 된다고 생각하는데, 네, 그래요.
어, 아니, 아니.
자꾸.
저를 자꾸 보셔서 뭐 말을 하시려고 하나?
아니, 네,
예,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네, 거의 이제 다 질문은 된 것 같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뭐요?
네? 네, 질문은 다 된 것 같아요. 예.
네. 원래 마지막에는 사실 좀 예민할 수 있는 <laughs> 패션계 이슈를 좀 얘기를 해보려다가 어떤 도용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도용 문제는 뭐 어쩌겠습니까? 어쨌든 뭐 각자 열심히 살아야죠. 화이팅 합시다.
뭐,
도용.
창작자로서 도용은 어느 분야에서나
도용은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 자연스럽지 않은 거고 답이 없죠, 솔직히.
일어나잖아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열심히 삽시다.
네.
네, 도용, 네.
약간 좀 초연, 그러니까 해탈하신 듯한.
<laughs> 해탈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어쨌든 이슈가 되고 문제들은 너무 많죠. 인간적으로 바라보거나 딥하게 생각하면은 말도 안 되는 것들 너무 많지만 그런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뭐 하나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뭐가 어쩌다 저쩌다 뭐 이쪽이다 저쪽이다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 이렇게 하고 싶지 않고 그리고 그렇게 되지 뭐 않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네 그런 것 같아요. 너무나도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음,
저희는 그냥 그저 미개한 인간이고 그냥 지금 이 삶을 열심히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
음,
살면 예. 너무나도 큰 문제와 작은 문제들과 그게 너무 많아요 지금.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럼 이제 한 1시간 반 넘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한번 어떻게 질문을 좀 드려볼까요? 관객분들한테 혹시 질문이 네네네네.
아씨,
여기야 뭐 앉으셔도 되고. 아, 근데
네. 사실 질문 타임이 있는 줄 알고 계속 적으면서.
아, 네. 아, 그렇구나.
<laughs> 근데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 궁금한 게 작가님 영감이나 레퍼런스 같은 거 어디서 어떻게 얻으시는지.
아 힘들어. 영감. 영감이요. 아니, 저는 뭔가 그 순간 영감 받았다 이런 것보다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묵직한 거는 어렸을 때랑 지금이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묵직하게 생각했던 건. 그래서 그냥 그때 그 영감을 어디서 받았냐. 당연히 뭔가 문화적으로든 시대적으로든 영감을 받고 영향을 받는 건 있지만 저한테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그 전에,
네. 근데 결국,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단어로 설명을 하자면 저는 영감을 받는 거는 사랑이 큰 것 같아요. 사랑. 사랑에서. 영감. 예. 좀 큰 질문이네요. 영감. 사랑이요. 사랑이 전 진짜 전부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게 뭐 연인 간의 사랑도 있지만 그냥 사랑이요.
음,
그래서 사랑에서 받는 것 같아요.
음.
사랑. 이번에 준비하는 것도 사랑의 이 키워드라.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뭐라고 했죠?
영감 얻는 레퍼런스.
영감이랑? 아, 레퍼런스.
또 질문이 있는데 <laughs> 그 전시용 피스랑 그 판매용 피스가 다른지.
전시용 피스랑 판매용 피스. 네, 저는 그 샘플이 하나밖에 없어요. 처음에 만든 거. 그게 첫 샘플이고 나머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장에서 이렇게 몇 개를 받아오는 게 아니라 제가 주문을 받으면 그때 만드는 거라서 샘플이 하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래서 당연히 디피용이랑 파는 거랑 당연히 다르죠.
음.
그럼 저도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좀 이건 가벼운 질문이긴 한데 저희는 약간 틀에 박혀서 생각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디자이너님의 MBTI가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막 이걸 들으면서 네?
MBTI 뭔데요? MBTI 뭐예요?
저요? 저는 ENFJ요.
뭐예요?
INFP요.
INFP?
네, 그래서
너 좋을 대로. <laughs>
저 ISTP요.
ISTP요?
<laughs> 왜 웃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얘기를 했거든요.
예상.
<laughs> 맞췄어요?
뭘 것 같다. 예, 맞췄어요.
맞췄어?
맞췄어요.
와, 개 무섭다.
아, 대박이다.
박사시네.
갑, 극 MBTI 타임. 뭐예요, 머피는? 뭐였죠?
저요? 저 바뀌었어요, 최근에.
아, 그래요?
ENFP로.
네?
ENFP로 바뀌었어요.
뭐세요?
저 잘 몰라요. 저 아마 그 뭐라고 하지? 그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INFP?
INFP?
그거일 것 같아요. 왠지.
INFP.
왠지 확실하진 않습니다.
저 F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면 T로 <laughs>
너 F냐?
나 ENFP, ENFP.
MFP.
둘 다 F. <laughs> 불편한 자리를 만들어 버렸나 오늘. 인스타 혹시 2시간 정도, 지금 1시간 40분 정도? 저희가 좀 시작 시간을 늦게 해서 벌써 어느덧 4시가 되었는데, 아무튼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기 와주신 관객분들 그리고 라이브 방송 통해서 시청해주신 관객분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한번 자연스럽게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하시고 싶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리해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고맙지.
감사합니다.
자주 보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